아멘. 아침 햇살 비칠 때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과 더불어 영광스러운 한 세상을 아름답게 빛내어보자라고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찬양했습니다. 찬양의 가사와 같이 우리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는 착하고 충성된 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게 됩니다. 어, 오늘은 오순절 후 스물네 번째 주일입니다. 음, 성령 강림 이후 스물네 번째 주일이 됩니다. 이 땅에 내려오신 성령께서는 여러 가지 사역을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행하고 계시는데 그 가운데 또 한 가지 사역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변화시켜준다라고 하는 것, 우리들의 변화 또한 성령이 하시는 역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설교 제목이 뭡니까? 유턴합시다 라고 하는 제목이잖아요. 예. 지금 가는 길이 잘못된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 얼른 되돌아서는 것이, 이것이 지혜로운 삶의 자세이듯이 성령께서는 그렇게 우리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과연 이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인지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해주는 분이 성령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어, 설교 준비를 하려고 열 가지 이렇게 원고를 써놓고 다니까 생각나는 한 가지 이야기가 있어서 어, 함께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 부산에 가면 세계로 교회라고 하는 아주 요즘 우리 기독교 교계에서 어, 또 전도에 관심 있는 분들이 아주 깊이 주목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부산의 세계로 교회라고 하는 곳인데요. 그 교회 목사님한테서 있었던 일화가 있어요. 혹시 예, 내 얘기 아닌가 하시는 분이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담담하게 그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전달을 합니다. <laughs> 권사님 한 분이 새벽 예배를 안 나오세요. 왜 안 나오는가 알아봤더니 고추밭이 너무 잘 돼. 고추밭에 매달려 있느라고 새벽 예배를 안 나와요. 목사님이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하루는 밤에 권사님 안 계시는 동안에 가서 고추밭을 완전히 망가뜨려 놨어요. 고추 하나도 건지지 못할 만큼 완전히 망가뜨려 놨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이 되니까 이제 권사님이 난리가 난 거죠. 아니, 밤새 누가 와서 내 고추밭을 이렇게 망가뜨려 놨다고 난리가 난 거죠. 목사님께서 득하니 권사님께 나타납니다. 권사님, 그거 내가 한 것입니다. 권사님이 어안이 벙벙하지요. 웬일인가? 의아하지요. 예. 화도 나지요. 예. 꾹 참으면서, 아니 목사님 대체 왜 그러셨습니까?
권사님이 새벽 예배 안 나오는 이유가 고추밭 때문이라고 해서 고추밭을 망가뜨려 놓으면 권사님이 새벽 예배 나올 거 아닙니까? 목사가 돼가지고 새벽 예배 안 나오는 권사님을 그냥 내버려두면 되겠습니까? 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 권사님이 무슨 말인지 알고서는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 다음 날부터 그렇게 열심히 새벽 예배를 나오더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권사님의 밭이 있던 옆에 밭 주인, 이 사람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도 이제 앞으로 어떤 그런 시스템을 갖춰야 되겠습니다만은, 새가족이 오게 되면 이제 목사님하고 새가족하고 이렇게 다과를 하는 그런 시간이, 새가족을 환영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그 새가족에게 이제 새로 이제 교회를 나왔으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성도님은 어떻게 해서 교회를 나오시게 됐습니까? 했더니만서도, 아이고 목사님이 우리 고추밭을 망가뜨릴까 봐서, 교회 안 나오면 우리 고추밭을 망가뜨릴까 봐서 그래서 미리 나왔노라고. <laughs> 그런 요한계시록에 그런 말씀이 있죠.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담아 들을진저. <laughs> 예, 유턴합시다. 오늘 설교 제목이 유턴합시다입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야말로 제대로 유턴을 한 사람이 삭개오입니다. 그 사람은 어, 앞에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사람에 대한 소개를 성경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는 부자이면서 세리장이더라. 이렇게 삭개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죠. 줌이 고기 맛을 알면 절에 뭐가 안 남았나요? 비린내가 안 남아나는 거예요. 예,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알아요. 그렇죠? 예. 하나님 앞에 죄도 범해본 사람이 그 순간의 짜릿함, <laughs> 그 죄의 달콤한 유혹을 아, 범해본 사람이 알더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에이, 나도 오늘부터 나가가지고 한번 죄 좀 한번 저질러보자. 얼마나 짜릿한지, 얼마나 달콤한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 돌아오는 길은 나중에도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만은 돌아온 길은 너무나도 멀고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예. 어쨌든 간에 그러면 또, 아, 저 목사님은 그러면 과연 옛날에 무슨 죄를 어떻게 지었을까 궁금하신가요? 궁금한 오백 원. <laughs> 예, 어쨌든 유턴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지요. 예. 세리장이는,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세리장이었습니다. 돈이 많다 보니까 돈 맛을 아는 거예요. 돈을 어떻게 모으고 그 돈을 어떻게 쓸 때에 어떻게 기분이 좋다. 돈 맛을 아는 거예요. 알다 보니까 그 돈을 더 모으기에 급급하지요. 돈을 모으자니 어떻게 해요? 세리장으로서 예.
오늘 아동부에서도 그런 내용으로 예를 들었습니다만은 세리장이는 로마 정부에 속해 있는 관료예요. 예, 공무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로마에서는 야, 너는 이제 예루살렘 사람들 주민들한테 각 집집마다 백 원씩의 세금을 거두어라. 그래서 백 원씩의 세금을 거두어서 나에게 바쳐라. 로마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 사람은 찾아가가지고 갑돌이네 집에 가서 갑돌아, 이번에 로마 황제가 저기 세금 백오십 원씩 내라고 한다. 로마에서는 백 원만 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세리장이는 갑돌이한테 가가지고 백오십 원을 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갑돌이가 알았다고 순순히 그 백오십 원 내주겠어요? 예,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이른바 공공연한 비밀인데 그 백오십 원 다 내기 어려, 아깝거든요. 안 내려고 합니다. 그러면 세리장이는 그 깡패들, 어차피 돈만 주면 얼마든지 사람들 살 수 있으니까 데려가가지고 못된 짓 하는 거예요. 백오십 원 내놔! <laughs> 아니, 고리대금업자처럼 말이죠. 사채업자처럼. 그렇게 백오십 원 내놔! 그래서 받아내면 오십 원은 자기 주머니에 들어가고 백 원만 로마에다가 내는 거예요. 이게 세리장이의 생리였었어요. 그 당시에 세리장은 그렇게 하면서 자기의 부를 축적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에서 요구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을 거두어서 로마에는 원하는 대로만 주고 나머지는 다 자기 주머니에 착복하는. 그러다 보니 백성들로부터 어떻게 해요? 원성을 살 수밖에 없지요. 늘 손가락질을 당하고 늘 외면당하고 늘 무시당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삭개오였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떠할까요? 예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 우리들은 또한 그렇게 얼마나 많은 죄악의 그림자 속에서 지내왔던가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와서 여보게 나랑 같이 교회 가지? 내가 교회를 갈 바에야 내가 술집에 한 번 더 가지. 여보게 나랑 같이 교회에서 예수 믿지? 내가 교회 가서 헌금할 바에야 내가 내, 내 술을 한 잔 더 마시지. 우리들은 과연 어떠했냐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제가 한 번씩 소개를 하지요. 논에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삼삼오오 짝지어서 돌아다니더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그분은 그랬다는 거예요. 아니 저 옆에 애들은 밥 먹고 할 짓이 없으니까 신세 가져오니까 저러고 다니지. 교회 다니기 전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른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알고 예배를 드리고 신앙이 깊어지다 보니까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이고 목사님 참 부끄러워요. 내가 그때 왜 그랬나 몰라요. 몰라서 그랬쇼. 이러시더라고요. 네. 우리들은 어떠할까요? 우리들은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기 이전에, 우리들은 교회 나오기 이전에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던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삭개오가 동네 사람들에게, 마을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삭개오는 그의 삶 속에서 무엇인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야, 이건 아닌데, 이렇게 사는 것은 아닌데.
의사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전조증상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 거죠. 예, 해서 사람들이 그 살아가는 가운데 사람의 몸에 병이 들게 되고 사람의 몸에 병이 오게 되면 그거에 대한 전조증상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가슴이 답답하고 뭔지 모를 가벼운 통증이 어깨에 느껴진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은 심근경색의 전조증상이라고 한답니다. 또 몸이 한쪽으로 기운다든가 말이 어눌해진다든가 안면 근육이 이상하게 틀어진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 또 물건을 놓치기도 하고요. 이런다고 한다면 이거는 뇌졸중에 대한 전조증상이라고 합니다. 또 소화가 잘 안 되고 자꾸 이렇게 속에서 쓴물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게 된다. 이러면은 췌장 쪽에 의심을 해봐야 된다. 이런 전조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예. 삭개오는 지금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전조증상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야, 나는 그동안에 돈만 많이 있으면, 내 주머니에 돈만 많이 있으면 나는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아닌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더라도 자기들끼리만 수근수근하고 있고, 재밌게 놀다가도 나만 가면은 분위기가 싸해져 버리고 다들 돌아서 버리고, 어디 즐거운 자리가 있다 할지라도 자기들끼리 가고 나 하나 불러주지도 않고, 이게 전조증상이죠. 내 인생의 전조증상, 무엇인가 내가 열심히 살아간다고 살아가는 것처럼 여겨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의 삶의 현장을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무엇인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잘못된 것일까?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삭개오는 진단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때 그 연약한 심령 가운데 들려오는 소문이 있습니다. 어떤 소문이에요? 저 나사렛이라고 하는 촌동네에서 예수라고 하는 젊은이가 있는데 그에 대한 소문을 듣다 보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생명의 기쁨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 그 예수를 만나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더라. 이거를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따 광고도 하겠습니다만은 요 근래 들어서 우리 교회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듯이 많은 환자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라고 해서 다 의사가 아니더란 말이죠. 똑같은 환자인데 똑같은 상태인데 이 의사는 이렇게 진단을 하고 저 의사는 저렇게 진단을 하는데 그 의사는 그렇게 진단을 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어, 똑같은 환자를 두고서 어떤 뭐 상황이 달라진 것도 아니에요. 똑같은 혼수 상태이고, 예, 똑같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보는 의사에 따라서 진단하는 내용이 달라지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권사님이 하신 말씀이 그 의사의 말을 들을 때 마음이 턱 놓이더라. 정말로 명쾌한 해답을 주는 의사라고 하는 느낌을 받겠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의사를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병세가 호전되기도 하고 악화되기도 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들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도 누구를 만나면, 누구를 의지하면, 누구와 교제하면 이 전조 증상을 온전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들은 그 해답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같이 해보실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분이야말로 우리 인생에 어떠한 전조 증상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 예정이라 할지라도 바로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만 만나기만 하면 모든 문제들은 온전하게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는 지금 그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들려오는 소문을 통해서 어? 예수를 만나면, 나사렛 예수를 만나면 해결된다고? 그래? 그렇다 한다면 나의 이 비뚤어진 이 인생, 어느 누구도 환영하지 아니하고 무엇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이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받을 수 있겠구나. 소망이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하신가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전조 증상 앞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행하고 계신가요? 적어도 한 가지만큼은 분명하죠? 우리들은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에서 영생의 길이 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이 땅에서의 복된 삶의 보장이 된 것을 알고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서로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훌륭한 명의를 만나셨습니다. 인생의 명의 누구시죠? 예수님. 우리들은 바로 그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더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삭개오를 보면은요, 과연 그가 그렇게 마음에 굳은 결단을 했다고 해서 금방 그 문제들이 해결이, 해결이 되어지더냐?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초신자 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자 가자 해가지고 억지로 못 이기는 척 한번 교회 나왔어요. 근데 와서 앉아있어 보니까 엉덩이 아프지요, 좀이 쑤시지요, 지루하지요, 졸립지요. 아우, 집에 가면서 내가 다음 주에 내가 다시는 안 온다.
그래서 실제로 또 안 와버렸어요. 그랬더니 전도한 사람이 또 갑돌이가 와가지고 또 그냥 막 득달같이 전화해서 야, 너 오늘 왜 안 왔어? 너 내가 기다린데 왜 안 왔어? 내가 오늘 너 당장 집에 찾아갈게. 막 그렇게 막 난리 법석을 치니까 갑돌이 등살에 못 이겨서 그 다음 주 한 주 빠지고 그 다음 주에 또 나왔어요. 나왔더니 여전히 사람들은 어색하고 막 지들끼리만 노는 것 같고 나한테 한마디 말도 안 하고 막 목사님 설교를 하긴 하는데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고 막 좀이 쑤시고. 우리들 초신자 때 안 그랬어요? 네. 한 번 나왔다가 쉬고 또 그 다음날 또 나왔다가 또 한 두 주 쉬고 이러다가 또 한 한 달 정도 쉬다가 교회 오려고 하니까 교회 문 열고 들어오기가 얼마나 또 어색합니까? 예. 아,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는데 마침 갑돌이가 보고선 쫓아나와서 야, 너 빨리 들어와. 내가 기다렸는데 빨리 들어와. 이래가지고 교회 와서 앉아있고 말이죠. 초신자 때. 안 그랬어요? 삭개오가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 마음에 굳은 결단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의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잡아보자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내 속에서 해결되어지지 아니한 무엇인가가 있어서 아직까지도 한 발은 여기에 한 발은 저기에 어정쩡한 상태로 지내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었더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있잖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졸면서 자다가 깨다가 하품하다가 하면서 들었던 설교이지만 또 여전히 어색해서 인사 한번 하기도 하고 말을 안녕하세요 한마디 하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그런 교인들과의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가랑비에 옷 젖듯이 어느 순간에 내 마음에 무엇이 생깁니까? 믿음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교회 가는 것이 즐겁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재미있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맞아, 저 교회가 내 교회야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소속감도 생기고 하면서 교회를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고민거리가 생겨요. 뭡니까? 뭔가 이상해. 뭔가 허전해. 어, 저 집사님 보면은 늘 즐거운 것 같고 저 권사님 보면은 늘 행복한 것 같은데 나는 그렇지가 못한 것 같아. 이게 왜이지? 무엇이지? 무엇일까? 무엇일까? 궁금해지게 됩니다. 뭐예요? 영적인 갈급함을 느끼게 된다 하는 것이죠. 삭개오가 지금 그런 영적인 갈급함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이 수준에 이르렀는데 복음을 듣습니다. 어떤 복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리고로 지나가신다.
이 소식을 듣는 거예요. 우리 마을에 예수께서 오신다. 이 소식을 듣는 거예요. 예, 예, 이때 삭개오는 그래, 기회다. 지금이야말로 내게 일생일대의 기회다라고 한 사실을 굳게 알게 되는 것이죠. 뭐예요? 드디어 예수님을 만날 기회가 되었다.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들에게 있어서 체험을 동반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영적인 파워를 강력하게 해주는가 하는 것입니다. 해서 전에도 그런 예화, 한 달 전, 한 달 전쯤에도 그런 예화를 들었습니다만은, 예, 어느 목사님이 일제시대 때 평양에서 목회를 하시는 가운데에, 예, 가가지고, 어, 집사님 부부를 심방하려고 갔더니 집사님 부부는 정작 집에 없고 그 집안일을 돌봐주던 할아버지와 그의 손자가 있더라. 그래서 그 두 사람을 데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손자가 행동이 이상해서 물어보니까 며칠 전부터 다리가 아프다고 해서 그 학교를 못 가고 있다고 하더라. 그래서 목사님이 그날 처음 예배 드리는 그런 손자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께서 그 손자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니까 그 손자의 다리 아픈 병이 낫게 되더라. 그 다음날 교회 학교를 가게 되더라. 어, 이런 체험을 목사님께서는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이 목사님의 목회가 보다 더 힘이 있어지게 되고, 그 목사님은 이제 누구든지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는 그때 그 기억이 있으니까 기도함에 있어서도 더욱더 힘이 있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삼십 년, 사십 년 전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목사님에게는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역할을 하게 되더라. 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한 사람의 영적인 강건함에 큰 역할을 감당하더라. 해서 우리들이 물론 체험이 없는 신앙인이다 라고 해서 구원받지 못했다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체험을 통해서 우리들의 신앙이 더욱더 강건해지게 되는 것 또한 사실이더라 하는 것이죠. 오늘 예, 예, 이 삭개오가 바로 그러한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그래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삼각지 로타리에서 헤매고 망설이는 그런 어정쩡한 신앙이 아니라 여리고를 지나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 신앙에, 내 영적인 건강함에, 내 영적인 위치에 확고한 자리매김을 하고자 하는 그러한 결단을 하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오늘날 너희들을 구원하노라 하고 하시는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구원의 음성이 들려올 때에 예전에 믿음 없었을 때와 같이 이렇게 긴가민가? 이것이 아니라 오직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오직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굳은 결단을 하는 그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역사하시더라. 이것이 바로 체험이더라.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굳은 결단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얘는 이 지금 삭개오는 그 여리고성을 지나가는 예수님을 만나는 체험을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 틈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누구 하나가 삭개오를 그 길을 열어줄 만큼 삭개오에게 마음을 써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삭개오의 삶의 모습이 그렇게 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를 의지합니까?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이 많은 군중이 모여있는 사, 자리에서 삭개오에게 빈자리 하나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삭개오는 어떻게 합니까? 네, 모르겠다. 너희들끼리 잘 먹고 잘 살아라. 내가 에이그 내 더럽고 치사하다 내가. 삭개오 그렇게 합니까? 아닙니다. 어떻게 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환난을, 어떻게 하면 이 역경을, 어떻게 하면 이 시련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삭개오는 주변을 돌아보기, 돌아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지 사방이 다 막혀 있습니까? 여기서 나를 괴롭게 만들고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만들면서 저쪽에선 이런 일이 뻥뻥 터지면서 나를 어렵게 만듭니까? 사방이 막혀 있다 할지라도 오방은 항상 열려 있다라고 어느 목사님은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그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때에 아무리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렵게 하고 주변 상황이 나를 등 뒤로 몰아간다 할지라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늘 우리들의 기도를 듣고 주고 계시기 때문에 내 주변만 바라보고 나 자신만 바라보면 어떠한 해결책도 나오지 않지만 하늘을 바라보게 될 때에 그를 통하여서 해결책이 우리들에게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는 지금 자기 키보다 또 훨씬 더 큰 나무를 바라보는 거예요. 저 위를 바라보는 거예요. 오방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지만 누군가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에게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까? 사람에게 아이고 내가 이번에 너무너무 힘들어. 나 좀 도와줘야 돼. 이거 아무도 모르지. 이거 비밀이야. 이거 혼자만 알고 있어야 돼. 주일날 교회에 오면은 이거 너 혼자만 알고 있어야 되라고 말했다라는 얘기까지 다 합쳐져서 우리들의 귀에 들어오게 됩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이루어질 것이 없지만 오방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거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의사를 만날 때 환자가 건강해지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야말로 우리들이 진정한 인생의 해답을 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는 지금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하나님을 꽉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 인생에 지금 신호등이 있다면, 우리들이 달려가고 있는 그 길에 신호등이 있다면 그 신호등은 어떠한 색깔이겠습니까? 물론 파란불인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더러는 황색 불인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 드물게는 적색 불을 만나고 있는 분들도 계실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당신의 행로를 여리고를 향하여 잡고 계십니다. 이른바 경유지입니다. 나는 지금 저곳으로 가려면은 굳이 여리고로 돌아가지 않아도 직선으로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여리고 쪽으로 돌이켜서 길을 잡아서 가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한 번 더 합독합니다. 십 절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일부러 길을 잡으신 것은 바로 그 삭개오를 위해서 여리고로 길을 잡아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인생이 빨간 불입니까? 우리들 인생이 황색불입니까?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빨리 달려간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것이 목적지가 아닌데 나는 이미 목적지를 거쳐와서 내 목적지는 저 뒤쪽에 있는데 아무리 빨리 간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빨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방향을 정확하게 잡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삭개오는 지금 자기 인생의 방향이 잘못된 것을 알고 담대하게 굳은 결단을 하고 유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좌회전을 하고 있습니까? 직진을 하고 있습니까? 우회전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내가 온 것은 인자를 찾아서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오셔서 산지 사방으로 돌아다니시면서 당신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 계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들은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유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올방을 바라보면서 나무 위로 올라가는 여리고의 삭개오의 신앙을 따라 우리 또한 그렇게 하나님만을 꽉 붙잡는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된 하나님의 삶이 보장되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여리고에 살고 있는 세리장이 삭개오는 자기 인생이 무엇인가 잘못되었음을 깨닫는 전조 증상을 살펴보는 지혜자임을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우리들의 인생이 무엇인가 잘못되었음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유턴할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감으로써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았듯이 우리 또한 그렇게 오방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소망함으로써 우리들 인생이 더욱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유턴하는 신앙이요 오방을 바라보는 신앙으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